헬릭스미스 뭐 과거부터 엄청났잖아요. 그죠? 철수 아빠랑 순이 엄마가, 응? 순이 엄마가 이제 얘기를 하던 종목. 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프로그램인 문견우의 이런 주식 사볼 텐데라는 제목으로 한번 정해봤는데요. 사, 죽을 사자죠. 이거 사면 그냥 죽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저점 내려갔니, 하락폭이 크니, 바닥을 다, 다진다 뭐 이러면서 그런 생각으로 사시면 이거 큰일 납니다. 오늘 종목은 헬릭스미스예요. 자, 헬릭스미스 보시면은 이제 뭐 만 삼백오십 원에 이제 마무리가 되었네요. 전일 대비해가지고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하락한 상황. 시가총액은 삼천구백일억 원입니다. 그런데 매출액 보시면 이거 엉망이죠. 헬릭스미스 뭐 과거부터 엄청났잖아요. 그죠? 철수 아빠랑 순이 엄마가, 응? 순이 엄마가 이제 얘기를 하던 종목. 순이 엄마는 그 계모임 가가지고 옆집에 있는 철수, 철수, 영희 언니한테, 영희 엄마한테, 아, 이번에 헬릭스미라는, 스미스라는 종목이 나왔는데 이거 진짜 대단한 용, 약이래. 뭐 당뇨병도 하고 뭐 사-, 임상 삼상도 가고 막 간다. 우리 미리 사놓자 이래가지고 막 샀는데 주가가 빠지니까 갑자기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하죠. 그래가지고 야, 이거 우리 쌀 때 유상증자 받아가지고 좀 더 수량 불려놓자 뭐 이랬는데 이게 벌써 칠 년, 팔 년 이렇게 지나가지고 결국에는 이 주가로 온 겁니다. 좀 이따 차트로 보여드리겠지만 장난 아닌 종목이죠. 그리고 철수 아빠는 출근해가지고 이제 직장에 가지고 이제 회식 자리에서 아, 내가 좋은 소식을 들었다면서 여의도에 있는 누구한테 들었는데 뭐 이 종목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엔젠시스라 해가지고 뭐 올라갈 거라더라. 이거 당뇨병에도 좋으니까 한번 우리 한번 사보자 이래가지고 전 직원을 물린 게 이것도 칠 년, 팔 년 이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인 아주 몹쓸 종목입니다. 어쨌든 간에 뭐 유보율이 이렇게 있으니까 괜찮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데 유상증자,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갖다가 엄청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긴 시간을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이 주주배정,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금액이 엄청나게 컸기 때문입니다. 뒤에 계산해 있는 거 나와요. 어쨌든 뭐 영업이익률 계속 마이너스고 다른 회사들보다 더 엉망인 회사입니다. 헬릭스미스가 최근에 요렇게 세 가지 굵직한 것들을 냅니다. 경영권 변경 등 뭐 요렇게 이렇게 했는데 김선영이라는 분이 이거는 이제 뭐 서울대의 생명공학부 이제 계신 분이잖아요. 교수님이죠. 그러니까 요 분이 그래도 끝까지 지분을 갖다가 놓지는 않으셨어요. 대표이사를 계속 하시면서 유통주식수를 많이 늘리긴 했죠. 처음에 요 정도였는데, 아니, 처음에 한 요 정도였는데, 그래서 유상증자를 계속 하면서 주주배정을 해가지고 지분율이 많이 낮아진 상태에서도 그래도 계속 연구를 이끌어 나가야 되니까 사람들을 달래면서 캐파는 커졌지만 계속 붙잡고 있었는데 최근에 경영권 변경을 그냥 해버렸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아, 연구? 야, 이 나가린 것 같다라는 걸 갖다 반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바이오 맨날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어쨌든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유상증자 결정을 했어요. 결정을 했는데 주당 액면가액 오백 원으로 해가지고 운영자금을 삼백오십억 정도 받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삼자 배정증자를 했는데, 아니 이거 웬걸, 이 카나리아 바이오 M이 나오는 겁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M. 이거 영상 밑에 링크 달아드릴게요. 영상 한번 보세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장난 없죠. 장난 없어요. 지금 이거 하나 때문에 피해를 본 개인 투자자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카나리아 바이오 M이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카나리아 바이오, 요거는 현대사료죠. 그 다음에 그 세종메디칼, 요걸로 주가를 갖다 들썩들썩거리고 얘들이 가지고 있는 유보금, 그러니까 잉여금 그런 것들이 다 쏙쏙 뽑아먹고 있다고 말, 말씀드렸잖아요. 합법적으로. 그래서 곡간털기라고 제가 명을 저, 그 명명했죠. 곡간털기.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요 최대 주주가 국도상사 지분을 오 점 팔삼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이게 뭐냐면 출자자가 어마어마하게 이 안에 많아요. 카나리아 바이오 안에 이렇게 있는 건데 어쨌든 요건 잘 안 나왔고, 자, 국도상사를 보시면은 또 신지열한 분이 백 퍼센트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위에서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보시면 출자자가 한 명이면 이 지분이 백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백 퍼센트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 명이 있는데 이거는 잘못 적어놨다. 공시를 개떡같이 하고 있죠. 어쨌든 당기순이익이 이 정도고 부채와 자산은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경영권 변경에 대한 계약 체결을 일단 요거 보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오백 원에 증자전 발행 뭐 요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한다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계약 일자가 십이월 이십일일이다. 김선, 김선영 씨가 카나리아 바이오엠에게 요렇게 넘긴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 밑에 있는 국도상사를 또 보면은 그죠? 국도상사 법인의 최대주주 바이오엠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에서 눈에 띄는 거 보이세요? 감사 의견이 한정이에요, 한정. 검사 의견 한정 주는 경우 잘 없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씨피에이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감사 의견 한정이 줄 정도면은 진짜 목숨 걸고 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은 이 만약에 상장회사였다면 국도상사가 주주들이 다 달려온대요. 주주들이 다 달려와가지고 죽이니 많이 그런 거. 그리고 아이알들이 보면은 이런 한계 기업에는 전화를 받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협박을 실제로 많이 돼요. 협박을. 제가 이거 이런 거 잘 알아서 압니다. 친구들이 그리고 동기들이 이런 쪽에 아이알 쪽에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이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당기순이익도 엉망이다. 어쨌든 한정인 회사가 무슨 돈이 있어가지고 이런 카나리아 바이오 M의 최대 주주인가? 그럼 카나리아 바이오 M 자체가 의문이 드는 게 정상적이겠죠. 그죠? 자, 주권 관련 사채권의 취득 결정. 바로 그냥 작업 들어갑니다. 보시면 세종메디칼에서 발행하는 전환사채 구 회차를 갖다가 삼백억을 발행을 하는데 이거를 갖다가 넘겨버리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이게 어떤 말이냐면은 전환사채에 대해서 결정을 했다. 전환사채를 세종메디칼이 구 회차에 준 거를 갖다가 이미 구 회차로 삼백억 발행을 한 거를 이 카나리오 바이오 M이 얘들한테 삼백억을 주고 현금을 오십억 준다. 이런 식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삼백오십억이 된 거예요. 요것도 대용 납입이죠. 카나리오 바이오 M 영화, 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용 납입으로 이용해가지고 얘들이 지금 고가 털어먹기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상대방에 관한 거. 요것도 보시면 최대주가 카나리오 바이오 M. 결국 어떤 거냐면 그 M이 지금 하는 짓이 카나리오 현대사료, 그리고 현대사료를 할게요. 현대사료, 그다음에 세종, 그다음 지금 헬릭, 이런 식으로 해서 각자 전환사채를 갖다가 발행을 하고 이거를 갖다가 자기들 거랑 대용 납입하면서 내부에 있는 거 현금 다 털어갈 겁니다. 어떻게? 조기상환 청구권 실행하면서 지금 요거 두 개가 그렇게 당하고 있어요. 그렇게 당하고 있는 건데 요것도 분명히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카나리오 바이오 M이 얘들을 인수하기 전까지만 해도 얘들은 전환사채랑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었는데 최근에 보면 세종이 구 회차까지잖아요. 구 회차. 올해 벌써 구 회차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얘들 돈을 갖다가 빼가고 얘들은 다시 그 요거에 대해서 대용 납입을 한 거에 대해서 달라고 얘기를 못하죠. 왜냐면 얘들이 최대주인데 내가 내 거를 갖다 풋옵션 다시 할 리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자, 미사용 자금의 운영 내역을 헬릭스미스 좀 봤더니 사용 제한 예금이 팔백십육억이나 있어요. 팔백십육억. 요 중에서 뭐 어떻게 또 해가지고 삼백억 한 다음에 분명히 또 풋옵션 쳐가지고 요거 빼갈 겁니다. 빼갈 거고 요 삼백억은 또 세종메디칼 주는 척하면서 뭐 넘어가는가 할 거고, 어쨌든 간에 얘들은 실질적으로 현금 오십억만 넣고, 그죠? 얘들 이거 삼백억 대용하면서 상장회사 하나를 갖다가 다시 인수한 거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사모펀드에 보면 이런, 이런 것도 안 좋은 거예요. 제가 에이치엘비 그것도 말씀드렸죠. 에이치엘비가 파이프라인으로 하기로 했으면은 계속 생명공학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사모펀드에 투자를 한다니까요, 얘들이. 이게 바로 거의 백억이에요, 이게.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왜냐? 자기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할 수가 없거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자, 증자, 감자 현황 이거 보세요. 이거 막 주주 배상 이렇게 해가지고 유상증자 한 거 이거 계산 다 해보니까 쭉 하니까 다 더합니까? 육천백팔십삼억이 나와요. 육천백팔십삼억이. 선생님들 이거 뭐 한 겁니까 이게 지금 육천백팔십삼억. 무상증자 이렇게 있고, 어? 무상증자, 무상증자 받으면 좋은 거예요? 아니, 안 좋은 거죠 당연히. 이 주가 보세요. 위에서부터 발행가액이 이까지 떨어진 거예요. 이까지. 말이 안 되는 거죠. 미상환 전환사채의 발행 현장 뭐 이렇게 보면은 이것도 한 이백삼십억 정도가 아직 사채에 상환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고, 그럼 팔백억에서 이백삼십억 빼면은 그래도 한 오백칠십억 정도 남는 거잖아요. 근데 뭐 나머지가 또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 공모자금의 사용 내용 보시면은 운영자금 뭐 임상비용에 이렇게 천삼백구십이억이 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뭐 사실 모르죠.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쓸지 어떻게 쓴지를 모르니까. 어쨌든 뭐 이거는 미도래가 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쓰게 된다면 또 어느 정도 이제 나올 수도 있다. 어느 순간부터 여기 채무상환자금이 나와요. 그죠? 그만큼 delay가 많이 됐다. 임상이 진행이 되는 게 제가 말씀드렸죠. 기간이 상당히 길다고. 지금 칠 년 이상 됐는데도 결과가 의문이다. 그리고 경영권이 바뀌었다. 문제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또 요게 있는데 요것도 보면은 뭐 채무상환자금 그 돌려막기로 계속 버티는 거예요. 결론은. 시총 삼 조였던 헬릭스미스 단돈 오십억에 경영권 팔렸다. 주가 폭락에 투자자들 망연자실하다. 이게 오늘 기사더라고요. 투자자들은 혼란에 빠졌다. 엔젠시스 임상 삼 장의 최종 결과 발표가 올해 예상됐지만 사실상 연기됐다. 연기됐다는 얘기는 뭡니까? 나도 몰라 이거잖아요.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이거 잘 연기되는 게 수두룩 빽빽이라고. 그리고 김 대표가 임상 삼 상을 성공하던 자신, 자신하던 것과 달리 결과가 다르게 물러가자, 흘러가자 물러서는 것 아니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요. 그죠? 엔젠시스 당뇨병성 신경병증 추가 중간 데이터 뭐 분석 후에 결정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거죠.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항상 보는 거 아닙니까? 삼상 거의 될랑말랑 하는 거에 이렇게 주가 등락이 좀 심한 종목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뭐 절대적으로 불법은 아닙니다. 이거 누가 유상증자 받으라고 세력들이 꼬신 것도 아니고, 바이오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몰라요. 이 전공자도 몰라요. 연구주, 연구자도 모르니까 임상을 계속해가지고 데이터를 쌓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회계사가 어떻게, 응? 회계사가 어떻게 이거를 감, 감리를 해요? 아까 그 한정 나온 부분 그런 거는 할 수 있겠죠. 국도상사니까, 거기는 자동차 제조업이니까 뭐 재고량 파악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는데 바이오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런 걸 안 사면 된다. 이거 왜 사요? 왜 사는 거예요? 바이오는 안 사면 되잖아요. 근데 항상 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지금 여러 개의 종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바이오 사가지고 고통받으신 분들은 진짜 힘드실 거예요 아마. 안 사면 되는 거를 갖다가 왜 사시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임상 참여 동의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하는데 벌써 많이 본 내용이죠. 그죠? 오레고보맙. 이게 뭡니까? 이게 카나리아 바이오잖아요. 이거 지금 뭐 임상 인원들이 모으고 있다 하면서 막 얘기하면서 뉴스 띄우고 주가 띄우고 하죠. 자, 인수는 유상증자 방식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주를 신규로 마련해가지고 신주 인수권 최대주가 되는 뭐 이런 걸 했는데 주당 만 천칠백팔십 원에 이렇게 하고, 그죠? 카나리아 바이오 M을 인수를 한다. 나머지는 여기 보시면 삼백억 원은 연결기업인 세종메디칼이 전환사채로 헬릭스미스에게 납입한다. 왜냐하면 세종메디칼이 어쨌든 간에 나중에 얘들한테 돈 받아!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가는 거니까 어쨌든 대용 납입이라고 하고, 이거는 상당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영상을 계속 돌려보셔야 돼요. 저도 설명드리는데도 헷갈려요. 이게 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뭐 이런 식으로 막 계속 막 꼬아놓고 순환출자를 돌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요 기업에, 요 기업에, 요 기업에 있는 현금은 계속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 그렇게 되는 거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김선현 대표를 넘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고, 이 사람은 이제 물러나게 되는 거죠. 또 이 회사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좋진 않겠죠.
자, 세력지도에 입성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이제 헬릭스미스 붙어있고 여기 에이치엘비도 붙어있잖아요. 그죠? 뭐 나머지 또 어떤 바이오들이 붙어있을지 모르겠지만 조만간 임시주주총회를 통해 가지고 뭔가를 또 신사업을 하거나 뭔가를 하려고 하겠죠. 아니면 뭐 여기 카나리오 바이오 M의 뭐 어떤 약을 갖다가 믹스를 하니까 뭐 어느 정도 기대할 만한 그런 것들이 보이더라. 아니면은 카나리오 바이오 M이 뭐 자궁암 이런 쪽이니까 어? 요 헬릭스미스가 이제 간암 뭐 당뇨 요쪽이니까 우리는 어느 정도 시너지를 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텐데, 뭐 여기 있는 종목들 엮여서 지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거 못 받고 점점 초록색에서 노란색이나 이런 파란색으로 변하고 있죠. 그죠? 노란색, 파란색 뭡니까? 노란색 정리됐고 회복 불가다. 세력들이 이미 이제 주가를 정리하고 있고 회복이 불가능할 거다. 그리고 파란색은 거래 정지됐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새롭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은 정상적인 종목으로는 당할 일이 없을 겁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자, 헬릭스미스 차트를 먼저 한번 보면은 와, 이거 장난 아니죠 진짜. 거래량이 평소보다 엄청나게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오는 거. 이렇게 된다면 주가의 폭은 계속 하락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심지어 뭐 이게 인수된 회사 주체가 제가 뭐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카나리오 바이오가 워낙에 유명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와, 이건 안 되겠다라고 던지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겠죠. 이게 옛날에 어땠냐면 지금 요것만 봐서 그래요. 뭐 이렇게 됐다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종목들인데 어쨌든 변동성은 이렇게 컸다. 변동성이 이렇게 크고 여기서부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천십오 년도부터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철이 아빠, 용, 영희 엄마 뭐 이런 식으로 개모임 막 나와가지고 여기서 정점 찍고 그때부터 계속 내려왔죠. 유상증자 한 사람들이나 그 다음에 여기서 주가 물린 사람들은 그냥 인생 끝난 겁니다. 인생 끝났어. 이거는 지금에서는 회복이 안 돼요. 십칠분의 일이잖아요. 십칠분의 일이면 몇 배가 올라야 되는 건가요? 열일곱 배가 올라야 돼요. 여기서부터 원금이 올려면 천칠백 배가 올라가야 된다고요. 불가능하겠죠. 천칠백 퍼센트죠. 퍼센트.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정도 한 삼, 사 년 물렸으면은 그래도 회복이 되는 종목으로 사야 되는데 이거 뭐 바이오가 뭐 성과가 나는지 안 나는지도 모르고 만약에 이게 바이오가 성과가 안 났다 그러면은 그냥 신라젠이나 나머지 그것처럼 거래 정지당해도 할 말이 없겠죠. 이런 것도 엄청 많잖아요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게 등락이 얼마나 심합니까 이게. 어? 한 번 해먹고 두 번 해먹고 세 번 해먹고 네 번째 올리려고 했는데 더 안 되는 상황에서 유상증자 또 때려버리고 여기서 주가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메지온 어? 심지어 저한테는 이거 자기가 그 대표 임원이 아는 사람이라고 사라고 했던 때가 있던데 샀으면 골로 갔죠. 이거 끝나잖아요. 아무리 좋은 바이오 회사라도 정상이 없어요. 정상이 없어요. 그 엔지캠 특허가 아무리 많으면 뭐합니까? 어? 특허 아무리 많으면 뭐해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까지 떨어졌는데 무상증자를 해가지고 유통량을 늘려서 거래를 좀 일으켜보겠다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이거는 무상증자 섹터에도 못 들어가잖아요. 지금 보시면 그죠? 의미가 없죠. 왜 증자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 돈으로 바이오에 열심히 투자를 해가지고 뭔가를 하면 되는데 이게 지금 주주에 대한 환원이라고 생각하는 건지 뭔지는 몰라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카나리아 바이오 이런 쪽으로 가보면 카나리아 바이오도 이것도 장난 아니죠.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지고 이것도 남아있겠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다시 회귀할 거다. 이 회사가 어떤 값어치를 가지고 있든 간에 바이오기 때문에 다시 회귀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었고, 세종메디칼도 갑자기 이유 없이 엄청나게 막 여기서 급등을 하더니 액면 분할해서 여기 찍고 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빠진 모습. 거의 이제 현대바이오랑 비슷한 차트 아닙니까? 이것도 뭐 거의 비슷하게 갈 거예요 아마도. 왜냐면 전환사채가 벌써 구 회차까지 나왔으니까. 전환사채가 구 회차까지 나왔다는 얘기는 그 단위도 작지가 않죠. 뭐 삼백억, 이백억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종목들 사지 마시고 차라리 즉 이 문견우가 진행을 하고 있는 가디언즈 멤버십에 오만 원 정도의 비용, 종목당 오만 원 정도의 비용을 내시고 포트폴리오를 짜서 버티면은 올라오는 그런 종목을 사시길 바랍니다. 이런 거 사가지고는 답이 없어요. 왜냐면은 기업 자체가 처음부터 이상한 기업이기 때문에 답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뭡니까? 이런 급등락이에요? 급등락 아니죠? 급등락 아니잖아요. 급등락에서 손절하는 비용보다 오만 원이 훨씬 싸죠. 근데 제 종목들은 시장이 썰물처럼 밀리는 경우만 아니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올라갑니다. 목표 수익률에. 목표 수익률 올라가면 그때 팔면 되는 거예요. 그거 얼마나 안심이 돼요. 이런 것들은 뭐 뉴스 나와가지고 뭐 박살 났니 많이 뭐 지금 경영권 넘기니 오십억이 넘기니 그러니까 지금 종토방 완전 박살 났잖아요. 이런 것들 하지 마시고 안정적인 문견우에게 맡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 거고요. 절대로 헬릭스미스 지금 미보유하신 분들은, 이미 보유해 계신 분들은 너무 씁쓸한 말씀이긴 하지만 여기서 단타먹으로 들어갔다가 리스크 짊어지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 거래량 터진 거는 좀 심각한 거예요. 물론 이 향후에는 이거 매수한 사람이 뭐 어떤 그게 있으니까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이거는 기존에 계신 주주분들이 좀 어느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될 부분이고, 신규 진입자는 없는 게 맞다. 누구 살리려다가 같이 죽는 거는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판단하시고 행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